안녕하세요. 다윗이 골리앗과의 싸움을 자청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 절입니다. 이십팔 절 다윗의 큰형 엘리압이 다윗이 그들과 하는 이야기를 듣고 그에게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네가 왜 여기 왔느냐? 들에 있는 몇 마리 안 되는 양들은 누구한테 맡겼느냐? 이 건방지고 고집센 녀석, 싸움 구경이나 하려고 온 것 아니냐? 여기 왔느냐에서 왔다는 내려왔다는 뜻입니다. 싸움 구경이나 하러 왔다에서 왔다도 내려왔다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골리앗이 이스라엘의 대표 한 사람을 택해 내려보내라고 했을 때 사용된 단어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단어의 사용을 통해서 다윗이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골리앗에게 내려가 싸우게 될 인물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몇 마리 안 되는 양이란 다윗을 하찮고 보잘것없는 자로 평가하는 엘리압의 생각이 반영된 표현입니다. 몇이란 아주 작은 숫자나 나이를 나타낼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이 단어는 요나단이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다고 할 때 적음이란 단어입니다. 요나단과 무기든 소년 단 두 사람으로도 이스라엘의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께서는 이제 몇 마리에 불과한 양을 돌보는 미약한 다윗을 통해서 다시 한번 구원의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엘리압의 분노의 원인은 블레셋에 대해 싸우지 못하고 있던 자신의 열등감을 건드렸기 때문일 것입니다. 또한 건방지고 고집센 녀석이라고 비난하는 말 안에는 자신의 모습이 투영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이 아닌 다윗이 기름 부음 받은 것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분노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역대상을 보면 골리앗이 죽고 몇 년 뒤 엘리압은 다윗 왕의 군대에서 서열 삼 위 사령관이 되었습니다. 엘리압도 다윗처럼 음악에 능해서 다윗 군대의 음악을 관장하기도 했습니다. 엘리압은 결국 유다지파 전체의 리더가 되었습니다. 이십구 절 다윗이 말했습니다. 내가 뭐라고 했습니까? 군사들과 말하는 것이 잘못입니까? 다윗의 말을 직역하면 블레셋에 대해 말도 못합니까? 이런 뜻입니다. 이는 자신이 골리앗을 상대하겠다고 말한 이유가 분명히 있음을 나타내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삼십이 절 다윗이 사울에게 말했습니다. 저 블레셋 사람 때문에 우리의 기가 죽어서는 안 됩니다. 왕의 종인 제가 나가서 그와 싸우겠습니다. 다윗이 사울보다 먼저 말하는 것을 통해 사울보다 다윗이 우위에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가 죽어서는 안 된다는 말을 원어대로 보면 사람의 마음이 떨어지지 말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주어가 아담, 즉 보편적인 인간을 뜻하는 말입니다. 다윗의 말은 사울 한 사람이나 그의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이 아니라 모든 시대의 사람들에게 제시하는 보편적인 진리를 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다윗의 말 속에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의 세력에 속한 자에 대해 결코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강한 확신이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삼십칠 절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저를 구해내신 여호와께서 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구해내실 것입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말했습니다. 가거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기를 바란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자와 곰의 발톱에서 구원하셨다면 이번에도 여호와께서 골리앗의 손에서 구원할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이전에 구원 경험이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쟁에 대한 다윗의 인식은 여호와께서 진실로 구원자이심을 경험한 것에 근거합니다. 사울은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어린 다윗을 골리앗의 상대로 내보낸 이유는 아마도 이 어린 소년의 장렬한 죽음을 통해 이스라엘군의 사기가 올라가기를 바랐을 것입니다. 다윗의 예견된 죽음을 군인들의 사기 기폭제로 사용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게다가 사울에게는 별다른 대안이 없었습니다. 삼십팔 절 사울은 다윗에게 자기 군복을 입혔습니다. 갑옷을 입히고 머리에 청동 투구도 씌워주었습니다. 사울의 갑옷과 투구는 전문적인 도구들이나 방법을 상징합니다. 사울은 자신도 도움받지 못한 것들을 다윗에게 주고 있습니다. 다윗의 정체성에 어울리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사울의 무능함이 가장 잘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삼십구 절 다윗은 그 군복 위에 칼을 차고 시험삼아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이런 옷들은 익숙하지 않아서 입고 갈 수가 없습니다 하고는 그것들을 다 벗어버렸습니다. 갑옷을 벗어버린 다윗의 옷차림은 다윗에게 최고의 민첩성과 기동성을 주었을 것입니다. 민첩성과 기동성은 움직임이 둔한 골리앗에게 가장 효과적인 무기가 됩니다. 입고 갈 수 없다고 다 벗어버렸다는 것은 사울의 방법으로는 할 수 없고 다른 방법으로 하겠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전쟁에서 인간 사울의 개입이 철저하게 배제되는 것을 뜻합니다. 다른 사람에게서 빌린 무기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다윗에게 필요한 것은 그 자신에게 맞는 무기였습니다. 신앙의 길은 각자가 처음부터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관습적으로 남들을 따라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성령님이 기름 부으시고 예수님이 구원하신 존재로서 살아야 합니다.
전쟁 전문가인 사울을 올려다보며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가야 합니다. 비록 알아보는 자는 없었지만 다윗에게는 새로운 지도력이 형성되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직 왕위에 오르지도 않았고 그렇게 인정받는데 앞으로 수년이 걸릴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중요성은 남들의 인정 여부가 아니라 그의 온전함과 하나님을 향한 그의 신앙에 달려 있습니다. 사십 절 대신에 다윗은 자기 지팡이를 들고 시냇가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 개를 골라 양치기 주머니에 넣은 다음 손에 무릿매를 쥐고 그 블레셋 사람에게로 다가갔습니다. 당시 팔매질용 돌은 테니스공 크기였고 능숙한 사람이 다룰 때 거의 백팔십 미터까지 날아갑니다. 가죽이나 천조각의 양끝에 두 줄이 부착된 무기였습니다. 강한 물매는 투구와 갑옷을 뚫기도 했고 사람을 충분히 죽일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돌팔매는 주전 이천 년대 초부터 이집트를 비롯한 고대 근동 지역에서 전쟁 무기로 사용되었습니다. 사사시대의 베냐민 지파는 왼손으로 돌팔매질하는 군인 칠백 명으로 유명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먼 발치에서 돌을 던져 머리카락을 맞출 수 있었다고 합니다. 돌팔매질은 이렇게 어린아이들이 하는 놀이가 아니라 사람을 죽일 수 있는 전쟁 무기였던 것입니다. 엘리압은 다윗에게 문제가 아니라 초점을 어디에 두어야 할지에 대한 도전이었습니다. 다윗이 엘리압의 말에서 자신의 가치를 결정했다면 거절감이나 자기 비하를 낳았을 것입니다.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것은 거짓말의 문을 열어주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나의 모습을 기뻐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예배드릴 수 있습니다. 예배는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시키는 것입니다. 그렇게 전능자를 바라볼 때 나를 좌지우지하던 문제의 힘이 점점 약해집니다. 우리 삶에서 최고의 기름 부음은 나를 부르신 목적에 임할 때 부어집니다. 사무엘을 통해 기름 부어진 날 이후로 여호와의 영이 크게 다윗에게 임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길과 방향을 따르면서 마음을 순결하게 지킨다면 하나님이 나의 부르심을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삶에 대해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꿈을 꾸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읍시다.